최근 방송된 신랑수업 스페셜에서는 동완과 윤아 부부가 결혼 후 부모로서의 삶을 진솔하게 공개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방송은 두 사람이 부모가 된 이후 변화된 일상과 감정을 털어놓으며 부부로서 그리고 부모로서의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특히 동완은 솔직한 고백을 통해 부모로서 느낀 기쁨과 책임감, 그리고 예상치 못한 도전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 동완은 저와 윤아이는 부모가 된 이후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라며 결혼 전과 후의 삶에서 느낀 변화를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그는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삶의 중심이 되면서 일상적인 루틴조차 완전히 바뀌었으며 아이를 중심으로 하루를 계획하게 되는 부모로서의 일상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고백했다. 그러나 그는 힘들지만 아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큰 선물처럼 느껴져요 라며 부모로서의 삶이 주는 보람을 강조했다. 이러한 진심 어린 발언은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윤아 역시 부모가 된 이후 자신이 경험한 변화를 공유하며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아이와 함께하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요. 아이가 주는 웃음 하나에 모든 피로가 사라지는 것을 느껴요 라고 고백했다. 그녀는 육아가 단순히 힘든 과정이 아니라 부모와 아이가 함께 성장하며 사랑을 키워가는 특별한 여정임을 깨닫게 되었다고 전했다. 방송 중 동완은 부모로서 아이를 돌보며 느낀 가장 큰 변화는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더욱 깊어졌다는 점이라고 말했다. 그는 육아는 단순히 아이를 돌보는 것을 넘어서 부부가 함께 협력하고 서로를 더 많이 이해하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저와 윤아이는 육아를 통해 더 가까워지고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라며 부모가 된 이후 부부로서의 유대감이 강화되었음을 밝혔다. 윤아은 육아를 시작하며 가사와 육아를 분담하는 과정에서 생긴 어려움과 그로 인한 긍정적인 변화를 언급했다. 그녀는 처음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웠지만 지금은 서로를 더 많이 도우며 더욱 끈끈한 팀이 된 것 같아요. 동완이 정말 많은 부분을 챙겨주고 있어서 고마워요 라고 말했다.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부모로서의 삶이 단순한 책임감만이 아니라 서로를 더욱 배려하고 존중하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두 사람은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가장 소중하게 여긴다고 강조하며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보람을 함께 이야기했다. 윤아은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야말로 우리가 가족으로서 성장하는 순간이에요.
아이가 주는 행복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어요. 라며 부모로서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다. 동완 또한 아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 가족의 추억으로 남아요. 힘든 날도 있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라고 덧붙이며 부모로서의 삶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을 전했다. 이날 방송은 단순히 동완과 윤아 부부의 일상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모로서의 삶이 주는 의미와 가치를 조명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다. 두 사람은 부모가 된다는 것이 단순히 새로운 책임을 떠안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함께 성장하며 서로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과정임을 강조했다. 그들은 부모로서의 삶이 쉽지는 않지만 그 안에서 느낄 수 있는 사랑과 행복은 정말 특별해요 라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들의 이야기는 부모가 된다는 것에 대한 현실적인 모습과 함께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방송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동완과 윤아의 솔직한 고백에 큰 공감을 표하며 저도 부모로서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되었어요. 그들의 이야기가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또 다른 시청자는 부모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변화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어요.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라고 말했다. 특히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모의 역할에 대한 공감을 넘어 결혼과 가족의 의미를 깊이 되새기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동완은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의 팀이라는 것을 더 강하게 느꼈어요. 부모가 된다는 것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여정이에요. 라고 말하며 부모로서의 삶이 부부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강조했다. 윤아 또한 둘이 아이가 주는 작은 기쁨들이 우리 가족의 유대를 더 깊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라고 덧붙이며 가족이란 단순히 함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는 존재임을 강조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 부모로서의 삶과 가족의 가치를 조명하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제공했다. 동완과 윤아 부부의 솔직한 이야기는 결혼과 육아를 고민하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가족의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했다. 그들의 진솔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들은 방송을 마무리하며 부모로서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힘들 때도 있지만 결국 사랑과 행복으로 채워지는 순간들이 더 많아요. 우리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다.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부모로서 그리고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삶이 얼마나 특별한지 깨닫게 해주는 진정성 있는 메시지로 남았다.